그 얘기를 이제 할 건데, 이게 신화인데 신화 안에는 저, 저는 공통의 기억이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성경 이야기하고 이 메소포타미아 이야기하고 이집트 신화가 있는데 이게 다 형태는 다르지만 그 안에 우리가 공통의 기억을 담, 담아 있고 그게 사실은 어, 역사라는 거죠. 근데 신화는 뭐냐면 바로 그냥 수업을 이어가면 될 것 같은데, 우리는 보통 신화라고 하면 거짓말, 없는 이야기, 뭐 꾸며진 것 그렇게 이야기하기 쉬운데 신화는 없는 이야기, 꾸며진 것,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저는 성경이 신화라고 생각해요. 저는 성경이 신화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걸 만약에 누가 들으면은 아니 성경을 그러면 안 믿는다는 뜻이야? 그게 아니고 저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창조를 믿고 다 믿어요. 그런데 성경은 어 저는 일, 최소한 일 장부터 십일 장은 신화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하고 허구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뭐냐면 상식의 세계 그리고 이성과 관련된 게 사실적인 기술인 거죠. 허구는 좀 문학의 개념이고 상상력과 관계가 있는 건데, 그럼 신화는 뭐냐? 뭔가의 사실을 입증하려는 게 신화가 아니에요. 이게 진짜냐 아니냐, 신문 백과사전 같이 쓰는 게 신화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신화는 또 허구는 아니에요. 뭔가 사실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신화를 제삼의 이야기 혹은 비롯함의 이야기라고 정의를 했거든요. 신화학자인 정준호 교수가 제삼의 이야기, 비롯함의 이야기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비롯함의 이야기는 전혀 없는 것에서 만든 게 아니고 뭔가 있긴 있는 거예요. 있긴 있는 거. 근데 그 있는 거를 객관적인 사실을 기술하는 게 아니고 그 사실에 있는 이면의 이야기를 발견하려고 하고 고백의 언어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문학을 얘기할 때 우리가 다, 성경은 대부분 문학이잖아요. 많잖아요. 시편 다 문학 아니에요. 근데 문학적인 표현을 가지고 해가, 해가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진다 했을 때 과학적인 용, 과학적, 과학적인 기술은 아니에요. 해는 지고 뜨는 게 아니에요. 태양은 가만히 있고 지구가 도는 거죠. 옛날 프톨레마이오스적인 관점에서 도, 도는 거죠. 근데 코페르니쿠스 관점에서는 태양은 가만히 있고 지구가 도는 거잖아요. 하지만 문학적으로는 우리가 해가 동쪽에서 뜨고 진다고 했을 때 우리가 이거는 이건 가짜야, 거짓말이야 그렇게 말 안 한다고요. 그 안에 담겨 있는 의미가 뭐냐 그걸 찾는 거죠. 나중에 이 불트만이라는 신학자가 비신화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불트만을 오해하는 게 성경에 있는 신화를 다 버리고 그 안에 있는 진짜만 발견하자고 하는데 사실은 불트만은 그 얘기를 한 게 아니거든요. 신화를 버리는 게 아니고 신화 안에 담고 있는 그 신화의 이면에 있는 진실이 뭐냐를 찾자는 거예요. 진실이 뭐냐는 거를. 그건 창세기에 나오는 이야기들, 창세기 일 장의 천지창조, 삼 장의 타락, 그리고 사 장 이후에 그런 이 악의 그런 번성함들, 그리고 노아의 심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게 말하는 게 뭘까? 단순히 시, 실제로 뱀이 막 말을 하고 유혹하고 그게 주, 중요한 건지, 아니면 그 이면에 담겨 있는 메시지가 있는 건지, 어떤 그걸 담자는 건데, 신화라는 거는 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고, 저는 하나님을 믿는데 뱀이 진짜로 말을 했냐 안 했냐는 저는 전혀 중요하지 않거든요. 뱀이 말을 하면 하고 어떻고 말을 안 하면 어때요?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창조를 했는데 전 창조했다고 믿어요. 그런데 그 창조가 성경에 나와 있는 방식 그대로 창조했는지 아니면 그거는 하나의 표현일 뿐이고 하나님이 다른 방식으로 창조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건 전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거. 신화들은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신화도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안 나오거든요. 그 이 아까 에누마 엘리시 같은 경우는 티아맛의 몸을 분리해가지고 그 몸으로 하늘을 만들고 막 그렇게 만들어요. 중국 신화에서도 반고의 몸으로 하늘을 만들고 땅을 만들고 막 그러거든요. 과학에서 말하는 그 인류의 지구의 창조, 생명의 창조를 얘기할 때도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기원을 얘기해요. 기원을 자꾸. 어떤 기원이냐면 인간이 만들어지는데 원시 대양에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원시 대양에서. 그러니까 결국 과학에서 말하는 인간의 기원과 신화가 말하는 인간의 기원이 다르지 않아요. 네이버에 보면은 우주의 탄생을 뭐라고 하냐면 하나의 점에 불과했던 태초의 우주가 매우 높은 온도와 밀도에서 대폭발을 일으켜 팽창해 현재에 이르게 됐다. 이게 과학이에요. 과학. 과학에서 말하는 우주의 탄생이거든요. 근데 이게 아까 수메르 신화에 보면은요, 어떤 게 나오냐면은 어, 하늘의 신이 어? 하늘의 신이 뭐 빛을 발하여 세상을 만들었다, 그런 게 나와요. 하늘의 신이라는 건 그냥 표현, 표현일 뿐인데 빅뱅 이론에서 하늘에서 하나의 점이 폭발해갖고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거하고 수메르 신화 같은 신화에서 하늘의 신이 어, 빛을 발해갖고 만들었다는 거 뭐가 달라요? 그러니까 기원을 얘기할 때는 신화건 과학이건 다 신화적으로 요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의 원래 성격은 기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과학은 반복해서 일어나는 현상을 어? 반복해서 일어나는 것들을 다시 실험하고 연구하고 증명하는 게 과학이지, 기원은 한 번 딱 일회성으로 한 번 있었던 거잖아요. 이런. 기원은 과학의 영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화의, 신화의 영역이라는 거죠. 근데 성, 창세기는 기원을 얘기하잖아요. 기원을. 그런 의미에서 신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과학적으로 옳으냐 옳지 않냐 그런 논, 그런 이 얘기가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이거는 우리가 이십 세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왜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 사실 오늘 제일 중요한 게 오늘 이 얘기 하려고 하는 건데, 왜 아까 이 말한 것들, 이, 이 내용이 과학적으로 맞아? 안 맞아? 이거는 옛날 이 시대에, 이 성경 시대의 사람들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 사람들한테는 신화가 과학이었고, 신화가 그 사람들한테는 생활이었고 종교였고 분리가 없었거든요. 분리가 없었어요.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그게 과학적 사고가 아니지만, 그럼 과학적 사고라는 건 결국 계몽주의 시대 이후에 근대에 들어와서 이성적으로 납득이 돼야 되고 논리적으로 증명이 돼야 되는 게 과학인 건데, 그건 이미 굉장히 근대적인 사고예요. 근대적인 사고. 왜 모든 걸 다 증명해야 되나? 증명의 언어, 사실의 언어, 과학의 언어로만 증명해야 된다고 믿는 것, 그것만 믿는 거는 이미 그냥 이십 세기 그런 modernity, 근대주의에 그냥 함몰되어 버리는 거예요. 지금은 이미 그 근대의 문제점, 이성주의의 문제점을 많이 알고 포스트 모던으로 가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과학적으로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이 과학적으로 진짜야? 진짜 역사야? 전 그것보다 오히려 이게 신화고 그 이면에 감춰져 있는 진짜 진리가 뭐냐를 찾는 게 더, 더 맞다고 생각하고, 이런 의미에서 저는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내용이 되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역사로 담고 있어야 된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뭔가 있었다는 거죠. 아까 홍수 신화 같은 거 성경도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고 있고요. 모든 역사가 다 홍수를 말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홍수는 대단한 홍수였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수메르 신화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성경에 그걸 따왔다고 하고, 보수적인 신학자들은 그게 성경을 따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거를 뭐가 뭘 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모든 신화에는 인류가 기억하고 있는 공통의 기억이 거기에 담겨 있는 거고, 그게 서로 다르게 표현되어 있을 뿐인 거죠. 뭐가 더 먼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저는 성경에 있는 역사가 먼저라고 좀 믿고 있는 거죠. 믿는다고 말하는 이유는 이거는 증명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증명할 필요도 없고, 뭐가 다만 중요한 거는 이 수메르 신화를 더 우선으로 만든 사람들의 근거는 뭐냐면 글로, 글로서 남긴 게 수메르 신화가 더 위에거든요. 성경은 모세 시대에 쓰여졌건 후대에 쓰여졌건 아무리 많이 올라가도 십육 세기예요. 모세가 십육 세기 때 혹은 십삼 세기 때 사람이니까. 근데 수메르 신화의 이 기록은 더 오래된 기록이거든요. 확실히 더 오래된 기록이에요. 그러면 먼저 남겼으면 그게 우선인가? 먼저 남겼으면 그게 역사의 시원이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고대 사람들은 다 구전이잖아요. 구전. 지금에서야 글로 남기는 게 중요한 거지만 고대 사람들한테 남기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요. 다 구전인 거고, 호메로스도 구전으로 내려온 거를 칠 세기에 가갖고 이 오디세, 이 오디세이아 일리아스를 쓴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 오디세이아를 호메로스가 쓰기 전까지는 오디세이아가 없었어요? 있었어요. 다. 있었던 거를 쓴 것뿐이죠. 누가 남겼냐가 문제죠. 근데 구전으로는 히브리에서 내려오는 창조 신화가 있었고 바벨론도 있었고 다 있었겠죠. 구전으로는. 근데 그거를 수메르 사람들이 먼저 기록했을 뿐이에요. 그리고 히브리 사람들은 그 나, 나중에 기, 나중에 기록을 했고. 그런데 진짜 역사가 뭐가 더 시원이고 뭐가 더 먼저인 거는 알 수 없는 거죠.
다만 저는 이게 성경이 더 먼저라고 믿고 있는 거고 그게 더 어, 제, 제 고백의 언어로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오늘은 이렇게 일 장부터 십일 장 이야기를 이 메소포타미아 신화와 비교해가지고 어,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함께, 아유, 뭐 갑자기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예.
바빠서 넘어가긴 했는데 역사 시대가 있고 선사 시대가 있잖아요. 선사 시대라는 거는 역사 이전의 시대인데 보통 역사 시대라고 하는 걸 문자의 발견을 중심으로 하거든요. 문자의 발견을. 근데 지금 우리가 이 팔레스타인을 기점으로 하면요, 문자의 발견은 그러니까 철기 시대까지는 철기 시대까지는 선사 시대예요. 철기 시대 이후부터가 문자 시대거든요. 근데 지금 고고학에서 팔레스타인 부분의 이 역사 시대는 언제부터냐면요, 페르시아부터예요. 바벨론까지는 선사 시대예요. 선사 시대 사실. 근데 발견이 되고 있지만 이걸 선사 시대로 보고 있다고요. 근데 우리 한반도는요, 우리 한반도는 에이디 삼 세기 와야지 역사 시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성경은 선사시대에 쓰여진 문서들이에요. 지금 다 이게. 고대 근동의 어떤 문서도 성경은 보면은 창세기부터 지금 이 말라기까지 다 다르게 쓰여졌지만 연대기적으로 나열되잖아요. 이렇게 쭉 역사가요. 그런데 어떤, 어떤 신화도 어떤 역사도 그렇게 나열되어 있는 거는 히브리문밖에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편견을 버려야 되는 게 성경을 자꾸 종교문서라고 편견을 가지고 보니까 이걸 이상하게 보는데 성경은 고대 근동에 남아있는 굉장히 중요한 문서예요. 완벽하게 남아있는 사본도 엄청나게 많고. 근데 우리가 수메르에서 아까 누, 누즈 토판이라든가 마리에서 발견된 그 토판들 있잖아요. 코카즈가 발견된 거에서 나온 거 갖고 야 대단한 거라고 얘기하면서 진짜 엄청나게 많은 사본과 엄청나게 많은 완벽한 문서가 발견된 구약의 문서들은요, 고대 근동 문서에서 너무나도 되게 대단한 문서거든요. 근데 그거를 지금 마치 우리가 너무 종교적으로 심취했기 때문에 종교 문헌 앞에 배제해버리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과거에 종교 문헌 아닌 게 어딨어요. 종교 문헌을 배제하려면 이집트 문헌은 다 버려야 됩니다. 메소포타미아 문헌 다 버려야 돼요. 조, 고대인들한테 종교와 과학과 일상과 관습은 분리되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히브리 문헌이 구약이 종교 문헌이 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히브리 문헌도 우리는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죠. 이게 역사니까 다가 아니라 그 안에 어떤 고백의 언어로 쓰여졌는지를 보면서 실제 역사가 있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과장도 있고 진짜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왜 문제가 되죠? 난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구약 논, 구약의 논쟁이 많이 되는 이유는 이건 진짜야 가짜야 그런 논쟁이 되는 거예요. 자꾸. 야, 여리고가 왜 여리고는 진짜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사람이 왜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문제가 있으면 어때요? 이거는 당시 사람들이 고백의 언어를 그렇게 표현한 것 뿐이에요. 그런 식으로 했을 때 저는 구약의, 구약의 실제 역사와 모순되는 게 많고 틀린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틀렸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어? 오류가 있는 게 왜 문제가 돼요? 사람이 쓴 건데. 다만 그 안에 어떤 메시지가 있고 어떤 진리가 담겨 있는지 그걸 우리는 찾아야 되는 거고, 일반 사람들이 모르는 성령의 영감이 거기에 있다고 믿는 거죠. 다만 그걸 표현했을 때 그거는 분명히 여러 가지 오류가 있을 수 있다. 어? 예수님의 이야기를 사복음서로 쓰는데 사복음서 중에 부딪히는 게 있잖아요. 부딪히면 어때요? 다른 사람이 쓴 건데. 중요한 거는 왜 여기서는 이렇게, 여기서는 왜 오른손, 오른손이고 여기서는 왜 왼손이야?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왼손, 오른손이 뭐가 중요해요? 그 사람들이 그 말을 함으로써 말하고자 하는 그 안에 이면에 있는 진리가 중요한 거죠. 그렇게 보면은 저는 왜 이거 갖고 논쟁을 하는지, 왜 자꾸 성경을 가지고 사실이냐 가짜냐 과학이냐 비과학이냐 그걸 따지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더 많은 내용을 좀 더 공부하고 와서 <laughs> 얘기를 해서 오늘 첫 시간이니까 좀 더 공부를 하고, 하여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